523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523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위치한 8개의 공장 사이에 서로 다른 공장을 거치지 않고 직접 왕래할 수 있는 도로를 각각 하나씩 건설할 때 만들어지는 도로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때 직접 왕래한다는 이야기는 A 공장에서 B 공장을 가기 위해선 하나의 도로만을 이용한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즉, 예를 들어 A와 B 공장 사이에 C 공장이 있고 다음과 같이 A에서 C를 가는 길, C에서 B를 가는 길이 있을 때 A에서 B를 가고자 하기 위해서 C를 거쳐간다면 이것은 A에서 B로 가는 직접된 통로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직접 왕래하는 도로를 짓기 위해서는 우선 이웃한 공장들끼리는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이웃한 공장들끼리 연결됐을 때 이때 이 공장을 살펴본다면 이 공장에서 이 공장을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중간에 있는 이 공장을 거쳐야만 파란 길을 이용해서 갈 수 있습니다. 즉, 이 공장에서 이 공장으로 가는 길도 만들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공장들까지 직접 왕래할 수 있는 길들을 이렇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것들을 하나하나씩 모두 살펴본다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직접 왕래할 수 있는 도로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즉 팔각형의 전체 변의 개수와 그리고 전체 대각선의 개수의 합을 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팔각형을 모두 잇는 서로 이웃한 공장들을 연결해주는 도로와 이웃하지 않은 공장들을 모두 연결해준다면 이 각각의 도로들은 팔각형의 대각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각선의 전체 개수를 구해준다면 새로 지어지는 다음 길들의 개수를 모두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팔각형의 변의 개수와 팔각형의 대각선의 개수의 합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팔각형의 변의 개수는 8개이고 대각선의 개수는 2분의 8 곱하기 8-3의 값이 되며 이 값을 계산하면 20이기 때문에 정답은 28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